우리는 선배 시민이다.
우리는 시민이다.
공동체에 대한 권리와 의무를 가진 시민이다.
우리는 선배이다.
후배 시민과 소통하고
그들을 돌보는 선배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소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요구하고
후배 시민을 돌보는 의무를 다한다.
우리는 서로에게 당당하고
풍요로운 세상을 꿈꾼다.
우리는 돈, 지위, 학벌 앞에
침묵하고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정의로운 세상을 꿈꾼다.
우리는 시민들을 위협하는
사회적 위험에 함께 맞서 누구나 안전하고
생존의 문제를 걱정하지 않는
풍요로운 세상을 꿈꾼다.
그러므로 우리는 차이가 편안히 드러나는 광장에서
서로에게 당당하고
풍요로운 세상에 대해
말하고 상상할 것이다.
우리가 걸어가면
길이 될 것이다.
우리는 무기력한 늙은이도
자신과 가족만을 생각하는
개인주의자도 아니다.
우리는 선배 시민이 되기 위해
늘 함께 생각하고
질문하고 상상할 것이다.
돌봄의 대상이 되기를 거부하고
후배 시민과 공동체를 돌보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 선배 시민이 걸어가면
그것은 곧 공동체의 새로운 길이 될 것이다.